이 영상의 제목이 당신을 여기로 데려왔다면 역사상 처음으로 수백만 개의 파편으로 폭발한 성간 물체, 그러니 알아두세요. 이것은 은유도, 과장도, 막연한 이론도 아닙니다. 이는 최신 데이터가 보여주는 바로 그 사실이며 사실상 아무도 실시간으로 따라잡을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동안 삼 아이 에이틀라스는 더 이상 단일 개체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붕괴의 증거는 전통적인 천문학뿐만 아니라 별들 사이의 공간을 가로지르는 것에 대한 인류의 이해에도 도전합니다. 이야기는 차갑고 불안한 계산으로 시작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Avi Loeb 교수는 물체의 질량 감소율을 분석하여 이전의 모든 추정치를 뒤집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허블 이미지에서 밝혀진 것처럼 지름이 일 점 이 킬로미터에 불과한 천체는 그렇게 빨리 엄청난 질량을 방출할 수 없습니다. 관찰된 값을 얻으려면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가 필요합니다. 최소 십사 킬로미터 지름. 하지만 기록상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수십억 광년 떨어진 별을 관측하는 망원경으로 십사 킬로미터 두께의 얼음과 암석을 숨길 방법은 없습니다. 이것이 자연 이야기에 대한 첫 번째 균열입니다. 숫자가 맞지 않고 에너지가 지속되지 않고 물리학이 스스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더욱 나빠진다. 근일점에 도달하기 몇 주 전부터 천체의 색깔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열과 먼지의 팽창으로 인해 나타나는 전형적인 황색을 띠는 대신 삼 아틀라스가 파랗게 변했다. 메탈릭 블루. 알려진 혜성의 어떤 움직임과도 일치하지 않는 블루. 이건 주관적인 해석이 아닙니다. 분광학, 즉 방출광과 반사광을 직접 측정한 것입니다. 혜성은 태양에 가까워질수록 더 불투명해지고 더 확산되고 더 뜨거워집니다. 하지만 이 물체는 점점 더 밝다, 더 일관성 있는 스펙트럼 시그니처가 더 시원함, 그리고 동시에 자연적 모델로는 핵의 크기를 열 배 이상 늘리지 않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속도로 질량이 감소합니다. 팔월과 근일점 사이에 승화율은 급등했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초를 위한 이백만 킬로미터 초, 이것은 증가입니다. 인천 회의는 물체가 튀어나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당 이백만 톤의 물질 정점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 그렇게 작은 몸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불일치, 즉 실제 크기와 방출되는 에너지 사이의 불일치에서 붕괴의 첫 징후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균열이 아닙니다. 혜성이 스무 개, 서른 개 또는 백 개 조각으로 쪼개지는 것처럼 흔한 파열도 아닙니다. 뢰브의 방정식은 명확한 결과를 도출합니다. 유일한 열역학과 에너지 방출을 정당화하는 한 가지 방법은 수백만 개의 부품으로의 엄청난 분열을 통해서일 것입니다. 각각 햇빛에 노출되는 표면적이 다릅니다. 이렇게 해야만 수학적으로 계산이 맞아떨어집니다. 하지만 가장 수용 가능한 자연적 버전인 이 해결책조차도 십일월 초에 망원경이 기록한 내용을 분석해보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중요한 세부 사항을 이해해야 합니다. 에너지 쓰리 아이 아틀라스가 근일점에서 받은 태양 복사선은 초당 약 칠백 줄 제곱미터였습니다. 관찰된 물질의 양을 승화시키려면 직경 십사 킬로미터의 천체에 해당하는 흡수 면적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천체가 존재하지 않을 때 자연 물리학에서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더 작은 조각들로 수백만 개로 나누어 이 터무니없이 넓은 면적에 해당하는 전체 표면적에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허블이 이 천체를 다시 관측하고 다른 천문대에서 최초로 독립적인 이미지가 도착했을 때 깨진 혜성에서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색상은 여전히 이상합니다. 열적 특성이 기대에 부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속도는 거의 아무도 관찰하지 못하는 지점인데 태양 중력과 양립할 수 없는 방식으로 증가합니다. 쓰리 아이 아틀라스는 추가적인 힘에 의해 가속되고 있었습니다. 다른 성간 방문자에 의해 이미 기록되고 측정되고 문서화된 것입니다. 처럼 오우무아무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의 모든 가설은 여전히 자연적 스펙트럼 내에서 고려될 수 있었습니다. 어려움, 엉터리 해결책, 복잡한 설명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합니다. 확실한 증거가 나올 때까지 단편화 패턴은 단편화처럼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혼란스러운 먼지 흔적이 다른 무언가로 바뀐다. 조직적, 타겟, 일관된. 바로 이 지점에서 이야기는 천문학이라는 익숙한 틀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의 제목이 폭발과 수백만 개의 파편을 이야기한다면 진짜 충격은 바로 이 폭발은 자연적 폭발처럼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몇 주간의 데이터만으로도 성간 방문자를 전례 없는 사례로 바꾸기에 충분했습니다. 그 물체는 우주에서 붕괴될 뿐만 아니라 붕괴 전, 붕괴 중, 붕괴 후의 행동이 알려진 모든 패턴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점은 저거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역사상 처음으로 각 단계를 세부적으로 기록할 수 있는 장비가 등장했습니다. 이 영상의 다음 부분에서는 이 가정된 폭발이 어떻게 자연스러운 행동의 레퍼토리에 속하지 않는 조직화된 제트, 기하학적 패턴, 가속도를 드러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우리는 불편한 질문, 즉 아무도 곧 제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 질문에 직면해야 합니다. 만약 폭발이 자연스러운 일이었다면 왜 그 폭발에 대해 아무것도 자연스럽지 않은 걸까? 파열 며칠 후 녹음된 내용은 열붕괴 이론과 모순될 뿐만 아니라 훨씬 더 이상한 사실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다음에 여러분이 보게 될 것입니다. 천문학자들이 쓰리 아이 아틀라스의 붕괴 이후 포착한 것은 지금까지 기록된 어떤 혜성 폭발과도 닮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과감한 해석이나 경계선상의 이론이 아닙니다. 바로 직접 사진, 과학계에서 인정하는 측정, 스펙트럼, 그리고 계산. 일부에서 물리학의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는 이러한 이미지는 자연적 파편화라는 개념 자체와 모순되기 시작합니다. 그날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구 일 근일점 통과 십일 일 후 영국 천문학협회 소속의 두 천문학자 마이클 버트너와 프랭크 네블리그는 이 연구의 전환점이 될 천체를 기록했습니다. 주요 우주 프로그램과는 무관한 독립 망원경을 사용하여 그들은 일 개의 collimate 제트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으며 특정 방향으로 조직된 구조가 있습니다. 아니요, 그것은 먼지였습니다. 흩어져 있었죠. 무작위로 찍힌 흔적이 아니었어요. 정말 일관된 선, 안정적이고 측정 가능합니다. 이러한 제트기 중 가장 당혹스러운 제트기는 고리 방지. 태양 물리학에서 말하는 것과는 반대로 이 물질의 흐름은 바깥쪽으로 투사되었습니다. 태양을 향해 거의 구십오만 킬로미터 그리고 더 나아가 또 다른 제트기가 확장되었습니다. 팔십오만 킬로미터. 반대 방향으로는 지구와 태양 사이의 평균 거리를 천으로 나눈 값의 두 배에 접근합니다. 이 중 어느 것도 알려진 기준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태양 역학에 따르면 태양 근처의 물체에서 방출된 먼지는 복사압과 태양풍의 흐름에 따라 밀려납니다. 하지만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제트기는 너무 조직적, 너무 집중했다, 너무 끈기 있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이 등장합니다. 자연 열 폭발이 발생합니다. 혼돈, 아니요, 기하학 파편들은 대칭적인 패턴을 형성하지 않고 독립적인 궤적을 따라 흩어집니다. 일정한 밀도를 가진 관형, 선이 아닌 미세한 먼지를 분출합니다. Avi Loeb는 기록을 분석하면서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꺼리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저것들 제트기는 추진 장치와 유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 터무니없이 있을 법하지 않은 일처럼 보이지만 데이터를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렇습니다. 첨단 추진 시스템은 정렬된 제트를 생성합니다. 자연적인 폭발이 아닙니다. 프로펠러는 일정한 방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혼돈스러운 승화는 아닙니다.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일반 대중이 알아차리지 못한 세부 사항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삼 아이 아틀라스는 파열 후에도 계속 가속되었습니다. 이미 조각조각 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태양 중심 궤적에서 기록된 잔류 가속도는 초과되었습니다. 구십사 킬로미터 여행하다. 태양 중력 및 단편화 모델과 단순히 일치하지 않는 값 댓글. 그 행동은 수동적인 신체의 물리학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어떤 것의 물리학을 따랐습니다. 계속해서 힘을 발생시켰다. 여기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 그리고 영상에서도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종류의 콘텐츠는 전통적인 매체를 통해서는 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논의하는 내용은 허구가 아닙니다. 직접 관측하여 천문 보고서에 발표되고 동료 심사를 거쳐 과학계 내부에서 조용히 논의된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이 발견은 우리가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이해하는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이것이 단 팔 년 만에 세 번째로 기록된 성간 천체.
이십 세기 내내, 그리고 사실상 현대 천문학의 역사 전반에 걸쳐 우리는 성간 천체가 극히 드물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다음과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오우무아무아 이천십칠 년에 이천십구 년 투 아이 보리소프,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는 현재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그렇게 희귀한 것이라면 왜 지금 순서대로 나타나는 걸까? 아니면 그들은 항상 주변에 있었지만 우리가 이전에 감지하지 못했던 걸까요? 아니면 이 증가하는 흐름은 성간 공간에 우리가 지금 처음으로 기술적으로 볼 수 있게 된 현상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일까요? 둘째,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는 이전 모델 범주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우무아무아 전혀 승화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불활성 암석처럼 보였습니다. 보리소프는 성간 혜성의 전통적인 움직임을 따랐습니다. 반면에 아틀라스는 양립할 수 없는 특성을 혼합합니다. 혜성처럼 승화합니다. 활성 객체처럼 계속됩니다. 폭발처럼 산산이 부서진다. 추진기 역할을 하는 분사 제트. 과학적 논쟁을 재정의하는 것은 단 하나의 고립된 예외가 아니라 바로 이러한 조합입니다. 이것의 영향은 엄청납니다. 표준 물리학으로 이 현상을 완전히 설명할 수 없다면 우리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또는 우리는 성간 물질의 움직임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습니다. 혹은 우리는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우주적 기술이나 과정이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책임한 추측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보수적인 연구자들조차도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가 여러 가지 패턴을 깨뜨렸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들은 유지했다 다른 별에서 온 물체에 대한 우리의 기대. 하지만 이 섹션의 마지막 요점은 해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것은 사실에 기반한 것입니다. 십일월에 촬영된 사진에는 칠 대의 제트기가 등장하는데 이 사진에는 아직 완전히 설명되지 않은 세부 사항이 드러납니다. 일부 이러한 제트는 조각들이 서로 멀어져 가더라도 안정적으로 정렬과 대칭성을 유지합니다. 폭발을 일으킨 구조물, 자연적이든 아니든 이 여전히 파편의 움직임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조사에서 가장 불편한 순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지구에 가장 가까이 접근한 후에야 밝혀진 다음 자료는 전혀 존재하지 않아야 할 증거를 보여줍니다. 물체가 이미 분쇄되었을 때 기록된 최종 가속도. 이는 자연적 분열이라는 개념 자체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결론에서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본 모든 것, 즉 불가능한 폭발, 조직적인 제트, 물리학을 무시한 가속, 혜성과 활성 메커니즘의 혼합된 행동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지점으로 수렴됩니다. 아이 아틀라스를 무시하는 것은 단순히 과학적 호기심을 놓치는 것이 아닙니다. 성간 공간을 실제로 가로지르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할 기회를 낭비하는 것입니다. 천문학은 항상 패턴을 연구해 왔습니다. 혜성은 어떤 방식으로 파편화되고 소행성은 다른 방식으로 움직이며 성간 천체는 예측 가능한 경로를 따릅니다. 하지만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몇 주 만에 이 모든 패턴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현상이 여러 규칙을 동시에 깨뜨릴 때 남는 선택지는 두 가지뿐입니다. 아니면 우리는 이론을 업데이트합니다. 혹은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것을 무시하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초래됩니다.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일어났을지도 모르는 과정을 보지 못하고 그 과정들이 지금에야 우리의 도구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폭발, 제트, 비정상적인 가속 등의 현상이 결합된 것이 자연적 역학의 일부라면 우리는 성간천체 물리학에서 완전히 새로운 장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책이나 모형, 시뮬레이션에는 나오지 않는 무언가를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주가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수준에서 작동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무언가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요점이 있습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인간이 자신의 행동의 모든 세부 사항을 추적, 기록하고 해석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게 된 바로 그 순간에 등장했습니다. 만약 백 년 전에 태양계를 통과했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었을 것입니다. 만약 오십 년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그 이상 현상을 해독할 수 있는 망원경도, 분광계도, 센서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그것이 오십 년 후에 나왔다면 아마도 우리의 도구들은 이미 만들어진 설명으로 그것을 해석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깨닫게 될 것이다. 파열. 이건 단순한 과학적 우연이 아닙니다. 실존적 우연이죠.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단순한 이국적인 혜성이 아닙니다. 이는 인간 이해의 두 가지 핵심 기둥에 도전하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우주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를 이해한다는 생각, 그리고 우리는 단순하고 기계적이며 예측 가능한 우주의 수동적인 관찰자에 불과하다는 생각. 이것의 의미는 매우 깊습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가 자연스럽다면 우리는 새로운 종류의 성간 천체에 직면하게 됩니다. 즉, 전통적인 해석 논리를 따르지 않고 전례 없는 방식으로 붕괴하며 열 압력에 의해 생성되지 않는 제트를 발생시키고 알려지지 않은 원인의 잔류 가속도를 보이는 천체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자연스럽지 않다면 우리는 훨씬 더 불편한 가능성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즉, 별들 사이의 어둠 속의 지적인 과정, 혹은 적어도 무작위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조직된 과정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영화적 의미의 우주선과는 다르지만 마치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공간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구조물, 메커니즘, 인공물 또는 시스템입니다. 바로 여기서 하나의 질문이 생깁니다. 과학을 초월하고 훨씬 더 깊은 무언가를 다루는 질문입니다. 우주는 어느 정도까지 의식적이고 체계적이며 반응적인 시스템으로 작동합니까? 우리는 물리적 현상뿐만 아니라 행동적 현상도 어느 정도까지 살펴보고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열린 마음과 이해에 대한 갈증을 가지고 이 조사를 따라가고 싶다면 영상 이상의 내용을 읽어야 합니다. 이 논의는 단순히 쓰리아이 아틀라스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현실의 구조에 대해 무엇을 드러내는지에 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이 점을 생각해 보세요. 삼 아이 아틀라스는 수백만 킬로미터의 성간 공간을 통과하고 수백만 개의 파편으로 분해되었으며 불가해한 가속 현상과 조직화된 제트, 그리고 알려진 어떤 목록과도 일치하지 않는 화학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볼 수 있었던 바로 그 순간에 일어났습니다. 우주가 우리에게 무언가를 보여주려고 한다면 이 현상 뒤에 정확히 무엇이 숨겨져 있는 걸까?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피상적인 해석이 없는 조사적 콘텐츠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런 유형의 분석이 여러분에게 계속 전달되려면 알고리즘과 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실제로 우리 태양계를 통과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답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멀리, 어쩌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